오늘은 아직 랙이 없는 상태에서 이번에 제가 구매한 바벨로 집에서 다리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생 몸짱을 추구하고 있는 오십 대 몸짱입니다. 평생 몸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번에 구매한 홈짐 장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직 랙이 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운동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 랙 없이 바벨로 운동하는 시리즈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선 헬스에서 가장 중요한 다리 운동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아무래도 랙이 없기 때문에 본격적인 운동 동작 설명은 랙이 온 이후로 미루고, 일단은 어떤 운동 레슨이 아닌 제가 오랜만에 바벨로 운동을 하는 어떤 motivation 영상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거실로 가보시죠. 자, 첫 운동으로 제가 스쿼트를 할 건데요. 랙이 없으니 저렇게 벤치에 바벨을 올려놨다가 들어 올려서 어깨에 올릴 수밖에 없죠. 따라서 너무 무거운 중량은 할 수가 없고 본인이 밀리터리 프레스가 가능한 정도의 무게를 선택해야 합니다. 나중에 스쿼트가 다 끝나고 힘이 빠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어깨 프레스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무게를 택하셔야 합니다. 일단 제 가동 범위를 보시면 허벅지가 땅과 평행한 정도만 내려가고 있는데 좀 더 깊게 앉는 건 잠시 후에 나중 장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운동을 오랫동안 못하다가 오랜만에 하게 되시면 첫 운동은 상체를 하지 마시고 반드시 하체를 하시기 바랍니다. 웨이트뿐만 아니라 모든 운동의 기본은 하체입니다. 이건 다음날에 제가 다시 스쿼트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제 적응이 좀 됐기 때문에 좀 더 깊게 앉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허벅지가 지면과 평행한 정도로 앉는 것과 지금처럼 더 깊게 앉는 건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전자는 내려갈 때도 버텨야 하기 때문에 네거티브 측면에서 더 자극이 되는 면이 있고요. 후자는 파워면에서 좀 더 유리합니다. 마치 데드리프트에서 Romanian과 컨벤셔널의 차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중에 제대로 레슨 들어갈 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 와이프가 스쿼트를 하는 모습인데요. 보시다시피 양발 스탠스가 저보다는 좀 넓은 편이죠. 여자분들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기본적으로 본인이 편안하게 느끼는 스탠스가 가장 좋습니다.
어떤 스탠스로 하더라도 타겟 근육이 조금씩 달라질 뿐이지 각각 다 의미가 있고요. 단 어느 경우에도 무릎 방향과 발가락 방향은 일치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무리가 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죠. 와이프도 몇 년 전에는 육십 킬로그램 이상 고중량 스쿼트를 했었는데요. 보조받아서는 백 킬로그램까지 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는 않지만 다시 슬슬 시동 걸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스쿼트를 했으니 이제 햄스트링 운동을 해볼 건데요. 다리 후면이죠. 스티프 레그 데드리프트입니다. 마찬가지로 rack이 없으니 벤치를 사용해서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연성이 없어서 바벨을 내리는 가동 범위도 짧은 편이고 무릎도 저렇게 약간 구부려야 하는데요. 이 동작을 제대로 하려면 바벨도 더 많이 내려야 하고 무릎도 완전히 편 상태에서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나중에 제대로 레슨 영상을 할 때는 와이프를 통해서 에프엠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 동작은 허벅지 후면, 즉 햄스트링을 운동하는 동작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루 지나고 나니까 좀 더 적응이 되어서 요번 세트에서는 전날보다는 바벨이 좀 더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무게도 전날은 십 킬로그램씩 끼고 했었는데 여기서는 오 킬로그램씩 추가로 더 끼고 하고 있죠. 그립도 변화가 있습니다. 전날은 노멀 그립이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언더 그립을 잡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랜만에 바벨을 만지니까 매우 신나 있는 상태입니다. 바벨을 만지고 싶어도 현재 전염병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 마음이지만 어떤 motivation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쿼트를 하고 햄스트링 운동을 하나 했으니 이제 사실 원래 같으면 레그 익스텐션을 해서 허벅지 앞면, 즉 대퇴사두를 좀 고립으로 운동하고 싶은 상황인데 당연히 레그 익스텐션이 없으니까 런지를 좀 변형을 시켜서 각도가 있는 런지를 해서 대퇴사두에 자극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몸을 앞으로 좀 기울여서 런지를 하고 있죠. 두 발 사이 간격도 넓지 않고요. 일반적인 런지는 원래 다리에 골고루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 굳이 하나 꼽으라면 대퇴사두보다는 대퇴이두 또는 햄스트링 쪽인데 저렇게 앞으로 몸을 기울이면 허벅지 앞면, 즉 대퇴사두에 좀 더 자극이 가게 됩니다. 이 동작 말고 다른 대퇴사두 자극형 바벨 운동이라면 프론트 스쿼트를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론트 스쿼트는 약간 비슷한 점이 있는 목마 스쿼트를 제가 최근에 수행해 왔기 때문에 지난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프론트 스쿼트 말고 이 변형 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헷갈리시지 않게 좀 더 일반적인 런지의 각도도 좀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이죠. 만약 맨몸이거나 양손에 덤벨을 들고 수행하는 경우에는 저거보다 더 상체를 세워서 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바벨을 어깨에 졌을 때는 바벨이 뒤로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 정도 각도는 나와야 하고요. 그래도 아까처럼 의도적으로 앞으로 기울였을 때보다는 더 서 있는 상태입니다. 이 동작은 보시는 것처럼 한쪽 다리를 다 한 후에 다른 쪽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양쪽 다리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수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왼쪽 발목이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저렇게 한번 고정시켜서 계속하는 방법을 선호합니다. 자, 이제 종아리 운동을 할 건데요. 카프 레이즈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원래는 좀 더 고정된 스미스 머신에서 수행하면 훨씬 안정적인데 당연히 스미스 머신이 없으므로 그냥 프리 바벨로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벨을 우선 어깨 위에 올리고 발뒤꿈치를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 양발로 같이 하기도 하지만 지금 무게가 가벼운 편이므로 저는 여기서 한 발씩 싱글로 진행하는 중입니다. 지금 오른쪽 정강이를 운동하고 있는 거고요. 왼발은 살짝 중심만 거들고 있는 중입니다. 정강이 운동을 소홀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정강이 운동을 하시면 아래쪽보다 특히 이쪽이 발달되면 생각보다 멋있습니다. 저는 소홀히 하지 마시라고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마지막 마무리 운동으로 햄스트링 운동을 하나만 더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hip thrust 동작하고 비슷하지만 무게 없이 맨몸으로 하려고 하고요. 대신 양다리로 안 하고 한쪽 다리씩 함으로써 자극을 좀 더 높여보겠습니다. Hip thrust는 엉덩이, 즉 둔근 운동이지만 저는 지금 햄스트링 자극 위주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여러 가지 근육이 사용되는 동작이지만 힙에 힘을 주지 않고 햄스트링만 최대한 사용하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햄스트링에 좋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요령은 뭐냐면 마치 레그 컬을 할 때처럼 대퇴이두를 당겨서 몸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수행하면 됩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면 남이 보기에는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본인은 hip thrust와는 다른 레그 컬 때와 비슷한 자극을 느끼게 됩니다. 오히려 마지막 운동이기 때문에 햄스트링에 쥐가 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같은 장비들을 사용한 상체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남편이 저기 있는데 자기야 이러고 불렀는데 남편 나 쌩 깎고 진짜 너무 충격적이어서 혼자 막 I'm sorry, I'm really sorry. Oh my god, I'm so sorry.